좋은 꿈 10가지. 비행기를 타고 날아다니는 꿈. 이 꿈은 자유롭고 새로운 경험을 하려는 욕구를 나타내며 당신이 넓은 시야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승리하는 꿈. 당신이 이루어낸 것에 대한 자신감과 믿음을 나타냅니다. 새로운 집이나 방을 꾸미는 꿈. 새로운 시작이나 삶의 변화를 나타내며 더 나은 삶을 추구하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유명인과 만나는 꿈. 자신의 인기나 재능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나타내며 유명인과 함께하는 것은 성공과 명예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데이트하는 꿈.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싶어하는 욕구를 나타내며 좋은 인연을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꽃이나 나무가 피어나는 꿈. 삶이 활기차고 풍요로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물고기를 잡는 꿈. 재물을 발견하거나 무언가를 얻을 수 있다는 기쁨을 나타냅니다. 공연을 하는 꿈. 자신의 재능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를 나타내며 대중 앞에 자신을 표현하고 싶어하는 욕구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동물과 친구하는 꿈. 자연과 조화롭게 살고 싶어하는 욕구를 나타내며 동물과 함께하는 것은 자신의 감성과 조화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여행을 하는 꿈. 새로운 경험과 모험을 추구하는 욕구를 나타냅니다. 또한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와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꿈입니다. 좋은 꿈 10가지.